발제를 아빠 이렇게.
음, 발제를 두 페이지나 했지만, 어, 일단 내가 읽은 책은 여기 보면은 세종교 이야기, 어, 한 오백 페이지 가까이 되는 사백칠십오 페이지네.
책도 긴데 이것도 기네.
어, 굉장히 긴 페이지인데 나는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게 읽었다.
음, 얼마나 걸렸어요? 읽는데?
한 사, 뭐 짬짬이 한 이, 삼 일 정도 걸렸어요.
음,
음. 그, <clears throat> 왜냐면 뭐 그래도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교회를 다녔고 이래서 성경적인 지식이 좀 있고, 그 다음에 내가 그때 되게 궁금했던 게 많거든. 이 예수나 유대교나 이슬람교가 어떻게 발원이 되고 언제 언제 태어나고 어떻게 퍼졌는지가 되게 궁금했어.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이 세종교 이야기. 그러니까 <clears throat> 뭐 기원은 어 어쨌든 어 둘의 공통점이나 차이점은 이 있는데 그걸 얘기하면 이 책을 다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유태교라 하면은 어 쉽게 말해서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믿는 옛날 구약 성경을 바탕으로 한 게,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그 교리를 따르는 게 유대교. 어, 기독교는 예수님의 말씀과 복음을 따르는 게 기독교, 그 다음에 이슬람교는 어, 무함마드와 꼬란 경전 이거를 따르는 게 이슬람교예요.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기독교인을 다 합치면은 굉장히 많아.
엄청 많겠지.
엄청 많고 이 위가 이슬람교야. 아, 십팔억, 여기 나오면 십팔억 정도인가? 아, 되는 거고, 기독교인은 카톨릭하고 다 합치면 이십삼억이 넘고, 어, 나머지 힌두교, 이슬람교 뭐 이런 게 많더라고. 유대교는 사실은 뭐냐면은 일 퍼센트도 안 돼. 그렇지만은 어, 이때까지 어, 최초의 유일신을 만들었기 때문에, 아, 유일신을 따르는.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유대교하고 기독교와 이슬람교의 공통점이 있어요. 음, 이 공통점은 뭐냐면은 어, 다 똑같이 구약 성서를 인정한다는 거야.
음, 성경. 아니, 그럼 이 세 종교 다 성경책을 가지고.
성경책. 어.
난 이슬람은 성경책하고 상관없는 줄 알았어. 나는 이슬람은 무하마드 알리가 <laughs> 성경인 줄 알았어.
아, 이, 아.
신인 줄 알았어.
알리는 아니고 무함마드, 선지자 무함마드.
아, 알리, 무하마드 알리는 또 어디서 들어온 거야?
어. 알리는 <laughs> 무함마드 알리는 권투 선수야. 권투 선수.
그래.
왜냐면 무함마드 자를 붙이는 사람은 대부분 이슬람교인이야. 무함마드, 선지자 무함마드.
엄마 그냥 어디서 들려오는 그런 언어들만.
무하마드 알라 알라 신에다가 무하마드랑 <laughs> 합쳐져가지고 무하마드 알라.
네. 어, 왜냐면 이제 그게 유대교는 뭐냐면은 우리가 아는 구약성서 있잖아. 창세기부터 창출, 레민신 이래갖고 뭐 출애굽도 있고 다 있는데 그거를 경전으로 따르는 사람이야. 그리고 기독교 이후에 예수님은 신으로 인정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자기네들 경전은 자기네들은 이때까지 하나님의 유일한 택한 민족이다.
음.
아, 그 고난의 역사가 저기 그 구약 성서에 있다. 그래서 어, 토라라는, 그러니까 모세오경이라고 그거를 토라라고 하는데, 그 토라와 탈무드, 탈무드는 그 토라를 어떻게 생활에 적용하는가 하는 랍비들의 어떤 지혜서를 모은 거야. 그 두 개를 따르는 게 유대교. 어. 그 다음에 기독교는 뭐냐면은 예수님이 나와서 이제 신의, 신으로서 받아들이는 거지. 어. 그 다음에 핍박을 받고 전파, 복음을 전파하고, 그 다음에 돌아가시고 부활을 하셔갖고, 어. 이제는 유대인만 택한 게 아니라 전 사람들의 구원을 길을 열어줬다. 그래서 전 사람들의, 그러니까 유대교에서 하느님을 모든 사람이 믿을 수 있는 보편적인 종교로 만든 사람이 예수님이다. 그래서 구약도 따르고 주로 신약을 많이 해서 예수님의 말씀과 그의 제자들의 말, 이런 거를 믿고 하는 것들이 기독교. 기독교는 우리가 얘기하는 카톨릭하고 개신교로 나누는 거지. 그건 나중에 중세 이후에 만들어진 거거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게 나도 이제 이슬람교를 이걸 읽으면서 되게 신기했던 게, 생각보다 이슬람이 굉장히 구약 성서를 바탕으로 해. 그러니까 이 그 당시에 뭐냐면은 <clears throat> 어, 이 무함마드라는 사람이 지금의 사우디 쪽인데, 어, 메카, 그 이슬람의 성지지 메카에서 태어났는데, 태어나서 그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작은 아버지가 아라비아 상인이었어. 그래서 작은 아버지를 어릴 때부터 열두 살인가부터 따라다니면서 이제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그때의 기독교하고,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육백 년 넘어서 태어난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이미 이제 기독교가 다 공인이 된 상태였어, 로마 제국에서. 그러니까 기독교인 유대교를 많이 접하게 된 거야, 국제도시 가면은.
지도가 딱 있어 이렇게 딱 얘기하면서 하면 되게 좋았겠다.
그게 좀 그게, 어.
음. 아, 왜냐면 이렇게 지도를 보면서 하면 공부 머리가 쏙쏙 들어가요.
쏙쏙 들어가. 어.
음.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은 예를 들면 여기에 아랍이, 아랍 제국, 그때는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게 없었고 아랍인들이 있었어. 그러니까 이쪽에 교류가 활발한 데 가서 그 무하마드라는 사람이 보니까 어릴 때부터 유대교, 어, 유대교도 있고 기독교도 있고 하느님의 생각도 막 듣고 그런 사람들한테 하니까 자기나 자기가 사는 동네는 너무나 많이 잡신들이 많은 거야.
어? 막 소도 섬기고 뭐도 섬기고 막 다 신교야.
음,
어?
음, 하나로 통일되지 않고 너무 마해요.
어, 그렇지. 자기는 아쉽다 이거야. 그래서 어, 어릴 때부터 그 따라다니면서 기독교하고 유대교를 굉장히 좀 좋게 봤어.
음, 음.
그러면서 자기가 나중에는 어, 그 사람이 아라비아 상인을 하다가 이 사람이 아, 이제 나는 이제 더 이상 벌 게 필요 없으니까 동굴에 가서 십오 년 동안 수련을 했어. 도를 찾기 위해서. 그래갖고 얻은 결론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거야. 그래서 그거 말씀을 기록한 게 요즘에 얘기하는 코란이야. 그 사람들이 믿는.
음.
그리고 그걸 제자들이 기록을 다 했거든. 그래서 실질,
난 기본도 모르고 있었네. 나는 이슬람은 완전 딴 나라 얘기인 줄 알았.
어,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들도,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래서 종교를 이제 그 뭐냐, 성전이라고 그러잖아.
종교가 딴 얘기.
그 사람들은 지하드 육 대 의무 중에 하나야. 어, 그러니까 그 다른 쪽에 정복을 하러 나선 게 된 게 오십삼 세야. 지금으로 따지, 그때 따지면 할아버지야.
완전 할아버지.
어, 근데 그때부터 한 십 년간 대제국을 건설해. 저쪽 이란 밑에 있는 페르시아부터 인도까지 가고 위에는
어느 어느 지역이야? 세계 지도에서?
세계 지도에서
나는 그 이슬람 쪽이 어디 쪽인지도.
지금의 사우디아라비아 쪽이야. 이란 맞은편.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이쪽 지역이야, 이쪽. 여기.
이쪽이야? 여기 어디 유럽?
여, 여기, 여기. 아니, 여기가 사우디 쪽이고, 이쪽이 러시아, 저쪽 위에가 유럽. 어.
음.
이쪽은?
학교에서, 학교에서 백지도 채우기 했다.
아, 그래?
어.
어. 하여튼 뭐, 그래서 그 이후에 이슬람교가 했는데, 이슬람교가 그래서, 어, 구약 성서도 자기네들 그걸로 믿어. 그러니까 코란에 보면은 자기네들이 구약 성서를 인정을 해. 모세오경, 출애굽할 때부터. 어? 근데 이 아랍 민족들이 어떻게 생긴 줄 아나? 아랍 민족은 그러니까 이 공통점 중에 또 하나는 아브라함 있잖아. 성경에 나온 아브라함.
아, 어.
아브라함을 다 공통 조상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슬람 사람들도 어?
아,
아라, 아브라, 아브라함은 우리의 조상이라, 태초의 조상이라고 생각해.
음, 음,
그리고 그 코란에도 뭐 아담과 이브가 나오고 선악과를 따먹고 어? 창세기부터 다 나와. 그 얘기가. 그러니까 이 세 종교의 공통점은 구약 성서를 다 인정한다는 거야. 근데 보는 시각은 좀 달라. 그리고 어, 아브라함을 다 조상으로 생각해. 전부 다. 아브라함 알지, 리원아?
음.
어, 아브라 성경책에 나오잖아.
성경책에 나온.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로, 아브라함의 아들은 이삭이야. 이삭의 아들은 야곱이야. 야곱의 아들은 요셉이야. 이렇게 나간다고. 어. 근데 최초의 조상이 아브라함으로 다 인정을 하는데, 아브라함의 어, 자식은 두 명이 있어. 아브라함이 어, 팔십육 세에 낳은 아들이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이야. 사라라는 첫 번째 부인이 있고, 첫 번째 부인이 아들을 못, 애를 못 낳았어. 그래갖고 그 사라의 권유로 그 몸종이었던 하갈이라는 여자를 아브라함한테 둘째 부인으로 추천을 한 거야. 근데 둘째 부인이 애를 낳았는데 아들을 이스마엘이라는 애를 낳았어. 그로부터 백 세에 낳은 사람이 이삭이야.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유대인들은 뭐라 했냐면은 사라가 정통이기 때문에 이게 첫, 음, 이삭이 어, 그 다음을 이었다, 이렇게 성경에 나오는 거야. 그러면은 이 첫 번째 낳은 이스마엘이라는 몸종에서 낳은 아들은 쫓겨났어. 성경에서 보면은. 어, 그래서 딴 쪽으로 갔어. 집을 나와서. 그게 아랍 민족이 된 거야.
음.
그러니까 이스라엘, 아, 저기, 그, 여기 이슬람 사람들은 코란에는 적자가, 그러니까 정통 혈통이 이스마엘이지 어떻게 이삭이냐 이거야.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정통적인 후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 여기서는 좀, 그러니까 서로 해석하는 게 조금씩 달라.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러니까 이슬람교는 실질적으로 구약이나 신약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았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육백 년 후에 생긴 거기 때문에. 그리고 뭐냐면 예수를 신으로는 인정 안 하지만 하나님의 선지자로는 인정을 해. 그래서 그 기독교도 존중을 해. 지금은 별로 십자군 전쟁 그 위에 막 나타나면 사이가 안 좋았지만은 뭐 하여튼 뿌리는 같다, 그런 거지. 여기에 보면은 사 번을 한번 볼까, 같이 요거만 이해하면 될 거야 아마.
같은가 다름? 음.
아, 같은가 다름. 아까 같이 가장 큰 차이점 뭐냐면은 다 구, 구약을 성경을 인정하고 이, 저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생각하는데 예수에 대한 관점이야. 그러니까 유대교나 어, 이슬람교는 예수는 신이 아니라 사람이다.
음.
단지 예언자로는 인정을 하겠다는 거고, 기독교는 뭐냐면은 하, 선, 하나님하고 똑같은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은 똑같은 삼위일체 신이다. 어? 그래서 예수님은 신이기 때문에 어? 다시 부활하셔서 막판에 우리를 구원하러 오실 거다.
아, 막판.
어. 그 관점이 굉장히 많이 다르지.
여기서 말하는 기독교, 나는 사실 종교 잘 몰라서 그런데 천주, 천주교도 여기 포함되는 거야?
어. 어.
기독교에 포함되는 거야?
어, 기독교에 다 포함시킨 거지.
기독교에?
어, 왜냐면은 처음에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그 기독교가 엄청 많이 탄압을 받았잖아, 로마한테.
음, 음.
그 다음에 열두 제자들하고 사도 바울하고 다 세계 각지에서 나가서 전 세계로 흩어져서 복음을 전했거든, 예수님의 말씀을. 그게 특이한 게 뭐냐면 아프리카에 유일하게 기독교가 처음 정착한 데가 어딘 줄 알아? 에티오피아야. 에티오피아는 옛날부터 어? 기독교를 믿고 있었어.
음, 전체적으로?
그게 뭐냐면은 어, 하나님, 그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열두 제자 중에
아프리카, 아프리카의 그 이티오피아를 말하는 거야?
어, 아프리카 이티오피아. 지금도 기독교야. 거기는 유일하게 아프리카에서. 실질적으로 여, 이 사람은 이런 거야. 세 종교는 다르지 않다. 왜 지금 반목을 하느냐. 어? 서로 같음을 인정해야 된다. 같은 그런 의도로 쓴 사람이고, 아, 여, 어, 작가를 얘기를 안 했는데 아까 자자, 작가는 홍익희라는 사람인데 현재 배재대학교 교수인데, 이 사람은 우리나라 무역공사 있잖아, 코트라. 코트라를 다녀서 평생 거기서 세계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과외적으로 무역을 도와주는 기구거든. 왜?
뭐,
관심.
응?
어?
아니, 여기 관심 이리에 돼 있어.
<laughs> 오타야 오타. 관심을 갖고.
응.
어?
엄마는 봤는데. 응.
갑자기 너무 웃겨.
아, 그래서 유태인에 대해서 평생 동안 어, 관심을 갖고 그런 책을 되게 많이 썼더라고.
홍익희 교수? 응.
여기 뭐, 어, 유대인 이야기, 유대인 그들은 우리에게 누구인가, 창의성 이런 거 보면 그래서 되게 해박하더라고.
어, 맞아. 근데 그래서 지난번에 그 유대인 이야기에 대한 책, 책에 대해서 인터뷰할 때 나온 거 봤거든.
이게 아마 뭐, 어, 그 중에 하나의 책 같은데, 하여튼 대단한 그런 쪽에는.
음.
어.
코트라에서는 저 이스라엘 가 계속 같은데.
그래서 뒤쪽에 마지막으로 보면은, 어, 나는 뭐 내가 좋았던 거는 평소에 되게 궁금했던 종교 이야기들이 되게 많았었거든. 그리고 뭐 어릴 때부터 교회를 많이 다녀서 성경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도 있었고, 근데 아 이게 연대적으로 쭉 이어지지가 않았었는데 궁금한 점이 되게 많았고, 이번에 이슬람이 그런 뿌리라는 것도 처음 알았네. 어, 그래서 참 보통 사람은 이슬람은 되게 과격하다고 생각하지만 이슬람의 근본적인 뜻은 평화야. 평화와 평등이 기본적인 사상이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요즘 뭐 아이에스나 뭐 이런 과격단체 보도만 나와서 그렇지, 그 사람들은 굉장히 순하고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이야.
그 어떻게 악랄하게 그렇게 하나?
아, 그거는 과격한, 그러니까 원리주의적인 어, 종교분자.
어느 아, 알라신에서 아, 그건 옛날 얘기고 <laughs> 지금 현 현대에서는 그렇게 한다는 거 없잖아.
옛날에 십자군 전쟁 때는 더 심했어. 어. 아니, 근데 그게 그런 게 있지.
이슬람은 유일하게 그렇게.
그러니까 그 이슬람 교인은 삼십 개국이 넘어. 어? 그리고 우리 어, 십팔억이야.
아까 보면 십팔억이라서 깜짝 놀랐네.
말레이시아 있잖아. 그런데도 거의 다, 인도네시아도 거의 다가 이슬람, 어,
그거, 그 히잡.
그래.
국교가 이슬람이야.
히잡 쓰는 사람들 거의 다 이슬람인 것 같아.
근데 그렇지. 어. 근데 대, 근데 여기 지금 구일일 테러나 여러 가지 있잖아. 극단적인 과격분자들이 자꾸 부각이 되니까 그 이슬람 사람들 되게 과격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전혀 안 그렇거든. 아빠도 갔다 왔었잖아. 쿠웨이트, 뭐 요르단, 오만.
근데 뭐 그거는 뭐 일부를 보고 평가할 수 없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이슬람은 과격하지.
그렇지. 어. 근데 그게 참 좀 안타깝더라고. 우리가 계속 뉴스로 접하는 게 어디 뭐 어, 테러 당했다 뭐 이런 얘기만 들으니까. 하여튼 뭐 종교가 궁금한 사람은 이 얘기를 들으면 역사부터 되게 재밌는 얘기들이 많은데 시간상. 음. 그리고 이제 여기에 뒤쪽에 아주 이제 어 끝날 때쯤 되면 유대인의 박해에 대한 게 사, 나와 있어. 그러니까 유대인이 굉장히 많은 박해를 이때까지 받으면서 결국에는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 차 대전이 끝나면서 결국에는 나라를 세웠지만 이천 년 넘게 전 세계 떼돌아다니면서 박해를 받았거든. 그러면서 이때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그런 역사에 대해서 저술한 게 되게 공감이 가는 부분이 많더라고. 음. 재미있었고. 어. 그 사람들이 결국에는 남의 민족에서 자기네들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갈 수 있었던 건 유대교인 것 같아. 유대교 하나님의 한테 선택을 받았고, 그쪽 경전의 기본적인 원칙은 경전을 읽고 암송하고 서로 예배를 보는 게 규율로 돼 있어. 그러니까 그거를 꾸준히 지키다 보니까 글자도 알게 됐지. 어? 그 다음에 글을 읽는 민족이라고 그 이슬람 창시자 무함마드 되게 유대인에 대해서 그런 뭐지? 일종 인정하는 듯한, 어, 글을 아는 민족, 글을 잃지 않는 민족. 어, 그렇지, 우리나라도 그렇지.
우리나라도 그렇잖아. 세종대왕 인생이.
음. 그러니까 글을 갖고 있다는 건 되게 중요한 거고, 글자를 안다는 건 여기 보면은 구십팔 퍼센트가 중세시대 때 문맹이었어. 특히 있잖아, 옛날에 그 사제들 있잖아, 성직자들이 너희들은 성경을 보면 안 된다 해서 글을 읽을 필요가 없는 거야. 어?
음, 옛날에는 종교인들이 귀족이었잖아.
글, 성경을 읽고 읽거나 갖고 있으면은 어, 정부 독점이지.
음. 자기네들 그거지 뭐. 어, 그러니까 기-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그랬던 거지 그들도.
어. 그치. 그러니까 구십팔 퍼센트가 문맹이었는데 유대인은 다 글을 읽고 쓸 수 있는 사람들이야. 자기네들 그 커뮤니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까지도 살아남은, 그러니까 전 세계에 아직까지도 어, 저 골드만삭스라든지 뭐 유수한 어, 금융권들이 거의 다, 거의 다는 아니지만 하여튼 굉장히 많이 그 금융권을 잡고 있거든. 그럼 이런 역사가 있더라고.
그 다음에 어, 유일하게 대부업이 가능한 민족. 그러니까 중세시대 때는 성직자가 남아 돈을 꿔주고 이자를 받는 거를 금지했었어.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은 대부업을 할 수 있잖아. 이민족이니까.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어, 금융업을 할 수밖에 없었지.
그래, 이 사람들이 잘 살 수밖에 없어. 그 유대의 그 큰 자본이 이자 없이 자기 유대인들끼리는 서로 빌려주고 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서로 도와주는 거지. 어.
그러니까.
왜냐하면 여기 또 보면은 전 세계 랍비 네트워크가 있기 때문에 그게 상대적으로 굉장히 빠르대.
음.
옛날에는 전화해갖고 뭐 인터넷 찾아갖고 하는 세대가 아니잖아. 그러면 저끼리 있잖아. 연락해서 야, 거기 지금 밀, 여기는 옥수수가 지금 흉작이야. 그러면 옥수수를 발빠르게 사서 이쪽으로 가져온다든지. 그럼 굉장히 큰 이득을 남기고. 그 다음에 옛날에는 금은이 화폐였잖아.
음.
금은이 비율이 달랐대. 그게 바꾸는 비율이.
음.
그러면은 야, 거기는 금 비율이 어때? 이러면은 여기는 훨씬 비싸. 그럼 여기서 금을 가져다 저쪽에서 비싸게 파는 거야.
얘네들이 결국에는 뭐냐면 자기 가족, 우리는 우리 옛날 우리나라는 사돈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속담이 있잖아.
어. 음.
그래서 우리는 안 되는 거야. 이런 얘기를 많이 해. 근데 이 나라 사람들은 사돈이 땅을 사면 박수, 박수 쳐주자. 그리고 서로 서로 도와주자.
그러니까 서로 서로 도와주는 네트워크 체계지. 근데 이 유대 그 탈무드에 그런 게 있대. 자식들한테 반드시 글을 가리키고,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먹고 살 수 있는 필살기를 가리키라는 게 있어.
그래, 제 기술을 가르치는 기술.
어, 기술. 어, 그러니까 먹고 살 수 있는 비법을 반드시 가르쳐줘라, 집안에.
안 그러면 도둑놈 된다고.
어. 안 들으면은 살아남을 수가 없는 거야, 이 사람들은.
그렇게 그런 걸 안 가르치면은 도둑놈이 된다 그랬다는 거야.
진짜. 음.
왜냐면 아무것도 재능이 없어. 못 먹고 살면은 그 애가 뭐해?
그치. 음.
도둑질밖에 더 하냐 이거야. 그러니까 네, 자기한테 뭔가 기능, 재능 하나씩은 남, 남이 못하는 걸 하나씩은 해야지만 먹고 산다는 거지. 그러면 남의 재산에 손댈 일도 없고. 얘네들이 그런 문화가 그 전에 한번 유대인에 대해서 나온다 보니까 정말 그 이 사람들은 봉사, 봉사 기부, 기부는 당연히 자기 버는 거에 이웃을, 자기 이웃을 위해서 기부하는 건 당연하게 생각하더라고. 그래서 어떤 사람도 보니까 이제 그런 사업하는 회사도 있더라고. 결혼식, 가난한 사람들 결혼식 시켜주는 그런 사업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자기가 갖고 있는 돈이 없어도 이게 다 한대, 가능하대.
음.
어떻게 가능하냐니까. 딱 돌아다녀 그냥 종치면서 이렇게. 그럼 사람들이 다 줘. 지나가다가도 주고 지나가 요즘 외모차 보고 가는 아줌마도 주고 다 줘.
기부하지.
그러면 돈이 이만큼 쌓이는 거야. 그럼 그 사람은 그 돈을 가지고 자기가 in my pocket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남 가난한 사람들 위해서
그 진짜 위에 쓰는 거야.
다른 사람.
결혼식 비용으로 쓰고. 그러니까 그 사람 그 사람은 정말 그 되게 자부심이 강하더라고. 이 사람들은 진짜 기부 문화가 엄청나다고. 그냥 당연하게 생각한다고. 애들도 이렇게 하고 나면 되게 기분 좋, 그러니까 나누는 거에 기분이 좋은 거를 이 사람들은 그걸로 통해서 아는 거야.
근데 그게 이제 어려서부터 교육이 당연하게 어, 남을 위해서 버는 거는.
아, 나도 그 생각 많이 들더라고. 우리 리원이한테도 기부를 좀 많이 하게 해야 되는데.
나 나는 원래 기부하는 거 좋아.
음, 리원이 기부 좋아해?
음.
네가 갖고 있는 것에서 네가 번 거로 해야지, 그치?
엄마 그거 알아? 사 학년 때 좀 티엠아이인데 많이 <laughs> 사 학년 때 뭔 수업 있었어. 쌤이 Too much information.
티엠아이가 뭐야? 그게 뭔데?
굳이 막, 막 굳이 이 얘기를 굳이 안 해도 되는데 막 굳이 하는
아, 그래, 그,
너무 많은 정보.
어.
아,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laughs> 아, 티엠아이.
그런 뜻으로 티엠아이라 그런 거야? 엄마도 처음 알아.
T, 티엠아이 좀 티엠아이긴 한데 막 내가 그냥 얼마나 기부를 하는 그 의지가 있느냐를 말하자면 사 학년 때 무슨 활동 있었어. 그때 다른 애들은 뭐
기부 의지가 강하냐면 이렇게 얘기해.
그냥 강하냐면
음.
아, 근데.
어 그래서 쌤이 미래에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쓰고 뭐 거기에 이런 어려움이 있겠지만 어떻게 극복해 나가겠다 이런 걸 쓰라는 거야. 근데 나는 당연히 뭐 약간 도덕적인 그런 걸 쓰는 줄 알았는데 다른 애들은 다 나는 커서 경찰이 될 거다, 뭐 뭐가 될 거다, 뭐가 될 거다 했는데 나만 나만 나는 커서 기부를 많이 하는 사람이 될 거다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
그래서 깜짝 놀랐어.
음. 누가?
내가 <laughs> 다른 애들 다 직업 쓰고 앉았는데 나 혼자만 막, 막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좋다는 거야. 시- 아.
아 그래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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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큰 그림을 그리네, 리원이. 그러니까 우대가 강하네. <laughs> 큰 그림을.
그 네가 맞는 얘기지. 어.
그래, 리원이가 나는 진짜 큰 사업가가 되겠다라는 생각도 든 거야. 기부를 사실은 사업가가 됐어요. 자기가 사업가, 큰 사업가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 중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기부를 많이 하고 싶어서라는 목표로 가는 사람들이 많아.
음.
의외로. 음, 그러니까 의외로.
왜 갈수록 목소리가 작아지?
음, 그 엠에스 그 빌 게이츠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업가들이 자기는 돈을 왜 이렇게 돈을 버냐, 아직 돈 많은데 이러면 더 많은 기여 기부를 하기 위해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의외로? 그렇고
사회에 기여를 한다는 게 얼마나 좋아. 음.
좋은 거지.
그래서 무슨 일을 하다 자기 분야에서 어떤 일을 하던 간에 어, 그러니까 내가 사회에 기여하는 사람이면 인간으로 태어나서 이 사회를 구성하는 인원으로서 엄마는 문득 그런 생각에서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리원이가 커서 뭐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
누가 물어봤는데?
그래서 뭐 주변 사람들이 많이 아줌마들 많이 물어보지. 언니 리원이 커서 뭐가 됐으면 좋겠어요? 뭐 이렇게 뭐, 뭐, 뭐가 됐으면 좋겠냐 물어보지. 근데 옛날에 뭐가 되면 좋겠다 구체적인 게 없잖아 있긴 했는데 뭐 쟤 네가 뭘 하던 네가 잘하는 분야에서 사회에 기여하는 사람 있잖아. 응? 이게 뭐 금전적인 기부도 좋고 아니면 너의 뭐 재능의 기부를 해도 좋고.
재능 기부.
음. 금전적인 돈 많이 벌어서 금전적인 기부를 하면 더 좋겠지.
그래.
<laughs>
그럼 더 도움이 되겠지.
그럼.
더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내가 직접 가서 도와줄 수도 있잖아.
나한테도 기부를 좀 해, 리원아. 알았지?
그건 좀 생각 좀 해볼게. 일단 어려운 사람들 먼저 돕고.
여기서도 좀 느낀 게 뭐 여기 같은 점은 뭐 내가 생각보다 되게 흥미로웠던 이때까지 풀리지 않는 어? 거를 잘 좀 정리된 거라서 좋았다라는 거고, 뭐 다른 건 아까 같이 그 저번에 김승호 씨의 그 뭐지 그 김밥 파는 씨이오 말고 생각의 비밀인가 그거 할 때도 그랬었어. 그 책에 보면은 아, 이때까지 역사와 지리가 굉장히 중요하구나 이런 얘기를 했었어. 이거 읽을 때도 그랬거든. 내가 아, 구약과 신약과 이슬람이 언제 언제 발현됐지 하면은 연관관계를 알 거야. 이슬람이 도대체, 이슬람이 여기서는 육백십 몇 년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면 예수님은 예수님을 전후로 해서 서기 전하고 기원하고 나누잖아. 그럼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역사에서 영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천이십 년이니까 이천이십 년 전에 예수님이 태어난 거야. 그러니까 역사를 알면은 아, 그때 당시에 한국에서는 그 되게 흥미롭더라고. 이 당시에 예를 들면은 뭐 고려시대에 뭐 서양에서는 뭐가 발명되고 무슨 시대였어요. 그게 참 비교를 하면은 역사가 되게 빠르고 쉽게 늘 건데, 그리고 지리적으로는 그때 어디야 이런 거 있잖아.
역사 속에서 그게 있으니까 비법이 있으니까 자기들 문제 해결 능력.
알아. 자, 이만 끝나겠습니다.